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1장 12절로 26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무화과나무와 성전이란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한 후에 무화과나무 저주와 그리고 성전에서의 선지자적 행동을 통하여 예수님은 죄의로 가득하지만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성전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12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자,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아직 철을 맞이하지 못한 이 무화과나무인데 그 무화과나무에게서 무화과 열매를 요구하고 있었고 이 무화과 열매가 없자 저주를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무엇이냐? 바로 철을 맞이하지 못한 무화과 나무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때가 되었는데도 자기 때만 주장하다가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를 하지 못하는 예루살렘 성전의 영적 상태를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잎사귀가 있으면 열매도 먹음직스럽게 있어야 하는데 아무 열매도 없는 무화과 나무의 모습은 외적인 제의 활동만, 제사는 잘 드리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영적인 부분에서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다는 거예요. 이 무화과 나무의 모습은 외적인 제의 활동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없는 기만적인 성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배고픔을 통해 자기 백성을 향한 갈망을 표현하시지만 입만 무성한 무화과나무의 열매, 이 무화과나무 같은 예루살렘은 그 기대에 적절하게 화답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였기에 예수님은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였고 곧 말라버린 것입니다. 이 말라버린 무화과나무처럼 파멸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도 무성한 입으로 열매를 대신하려는 모습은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숫자적인 부흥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온전한 믿음의 열매, 영적인 깨어있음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은 그 많은 숫자적인 열매를 맺는다 하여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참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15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보다 상인들에게서 나오는 수입에 지금 골몰하고 있는 성전 체계를 예수님께서는 뒤엎으시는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멀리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예배드리러 온 순례자들을 위해 흠없는 제물과 성전세 전용 동전을 거래하며 그 이득을 챙기고 이 좌판들을 이방인들의 기도처인 이방인들이 뜰에 설치해 놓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러 온 이방 개종자들을 소외시켜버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듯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결국에는 강도의 소굴로 뒤바꿔 놓은 그들에게 성전에 임하신 그리스도는 성전 기득권을 위협하는 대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교회의 외적인 활동으로 정말로 중요한 내적 열매를 대체하려고 하는 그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그 단순하고 명확한 명령들을 성가시고 번거롭게 느끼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입니다. 그 말씀을 지켜나갈 때, 그 말씀대로 행할 때 나머지 열매는 자동적으로 맺혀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맺는 열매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맺혀주시는 그 열매, 그 열매가 우리에게 얼마만큼 있습니까?
내 노력과 내 희생과 내 땀을 흘려서 맺는 그 열매가 가치 있어 보이고 자랑스러워 보이진 않습니까? 기억하십시오. 내가 맺는 열매 아무런 소용없다는 것. 오직 성령님께서 맺으시는 열매, 그 열매가 참 열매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직 주님 앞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20절로 26절 끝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제자들에게 성전의 파멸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성전 산이 바다에 던져지는 심판의 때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라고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심판 선언이 무화과나무의 죽음으로 이어졌듯이 성전도 바다 가운데 수장되듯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해버린 성전 대신에 예수님께서 진정 성전이 되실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대안적인 성전 공동체인 교회를 우리 주님은 다시 세워주실 것입니다. 제자들도 이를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만민이 기도하는 주님의 집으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또한 동물의 피가 아닌 그리스도의 피로 사죄의 은총을 받은 새 성전 공동체에서는 더 이상 더 이상 동물의 제사가 아니라 형제를 용서하는 사랑이 사죄에 합당한 반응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화목하며 이제 용서하며 이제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아름다운 공동체, 그 공동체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영원한 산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시민교회가 그렇게 살아있는 은혜와 생명이 가득한 기쁨과 감사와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기대하실 때 언제든지 그 열매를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에, 내 때에, 나의 바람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때를 잃어버리고 그 부름을 외면할까 두렵사오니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마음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님 오늘도 은혜와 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